네, 안녕하십니까. 코인 일타픽 티비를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코인 바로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 되겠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이 지금 이제 좀 강하게 이 점 팔칠 퍼센트 한 이백십 원 정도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 이제 칠천사백칠십 원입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오일선과 십일선을 어느 정도 빨리 회복을 해줘야지 좀 급등 패턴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마스크 네트워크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시장에 대한 시황 전망도 같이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들어오시게 되시면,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좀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제이 도지코인으로서 지금 현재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와 관련이 있다라는, 어, 추측성에 대한 호재로 가격이, 어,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가상자산 마스크 네트워크에 대한 가격이 요동을 치고 있고, 투자자들은 마스크 네트워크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와 관련된 호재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지금 현재 매수가, 어, 일어나고 있다라고 어, 보고 있고요. 어, 그러나 최근 들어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내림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일론 머스크가 왜 관련성이 좀 제기를 되었냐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어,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를 하면서 지금 현재 마스크 네트워크가 사회관계성 서비스인 에스엔에스의 트위터와 페이스북, 암호화폐에 전송된, 어, 메시지를 전송할 수 있도록 프로토콜에 대해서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울러 개인 간 전송과 탈중앙화된 가상자산 보관 지갑에 대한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상자산 네트워크는 이러한 프로토콜 활용되는 코인으로 내부 의사 결정으로 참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수단으로 사용이 되고 있어 지금 현재 마스크 네트워크가 굉장히, 어, 바닥권에서 큰 폭으로 상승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어, 지금 거의 뭐 한 일주일 만에 한 백사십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어, 충분한 반등이 계속적으로 저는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반등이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큰 파동을 그리면서 주가를, 어, 크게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오늘, 어, 마스크 네트워크, 마스크 네트워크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고요. 어, 그 전에 일단 시황을 먼저 보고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트코인은 시황에 대해서 좌지우지되는 그런 가상화폐 자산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시황을 계속적으로 보면서, 어, 지금부터 반등할 수 있는 장인지 지금부터 꼬꾸라지는 장인지 요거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들어오시게 되시면, 어, 구독 한 번씩 드리고 부탁드립니다.
최근 글로벌 금융위기의 피난처로 인식이 되면서 랠리가 했던 비트코인이 권도형 테라폼 랩스 대표의 체포 등으로 랠리가 주춤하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이십오일 날 보고를 하였습니다. 블룸버그는 지금 현재 특히 미국 투자자들이 미국 검찰인 권씨를 정식으로 기소를 하고 소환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번에 암호화폐계의 부정이 대거 드러날 수 있다라고 우려가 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어, 권씨는 지난 이십삼 일 두바이로 가기 위해서 몬테네그로 포드리고차 공항을 들렀다가 위조 여권을 사용한 것으로 드러남에 따라 경찰이 체포를 하였습니다. 어, 근데 지금 이제 사진을 보시면 굉장히 어, 살이 많이 쪘다라는 내용이 좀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많이 느끼시죠? 살이 굉장히 많이 쪘고요. 어, 지금 현재 오십일 조를 뭐 횡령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사회적으로 좀 대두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테라 루나, 어, 테라 루나 사태로 인해서 또 많은 피해자들이 어, 좀 비트코인을 좀 이제 대거 부정적으로 어, 좀 알릴 수 있다라는 그런 악재가 나오면서 시장 자체가 어, 지금 현재 주춤거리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비트코인을 비롯한 코인 시장에 삼 대, 어, 세 가지 리스크가 올 것이다라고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리플 소송, 그리고 이더리움 업그레이드에 따른 매도, 일본 마운트 곡스 보상안에 따른 매도로 지금 현재 세 가지 리스크가 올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입니다. 그리고 실리콘밸리 은행 에스브이비 그리고 크레디트 스위스 씨에스 위기 이후 확산된 탈중앙화 움직임과 코인 상승세에 따른 어떤 영향을 끼칠지 주목을 하셔야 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에스이씨 리플과에 대한 법적 다툼으로서 에스이씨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가상자산 리플의 법에 의한 공모 절차를 제대로 걸치, 거치지 않은 불법 증권이라고 판단한 리플에 대해서 리플 랩스와 최고 경영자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반면 리플 랩스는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 상품이다라는 그런 입장을 전했고요. 어, 리플이 증권성이 만약에 인정이 되게 되면 리플과 유사한 모든 가상자산이 불법으로 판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모든 코인들이 큰 폭의 하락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월, 오월, 유월 어, 에스이씨와 가장 중요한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에스이씨와 어, 리플 간에 대한 법적 다툼에서 과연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저는 리플이 무조건 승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리플이 만약에 이제 상품으로 인정이 되게 되면 어, 모든 코인들이 단기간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저는 높다라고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시장이 다소 위축된 가운데 비트코인이 연내 한 십만 달러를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호재성 뉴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십오 일 현지 시간 미국 가상자산 전문 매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글로벌 투자자 오안다에 대한 수석 시장 분석가는, 어, 에드워드 모야는 지금 현재 은행에 대한 우려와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이 다시 커지면서 위험을 회피하려는 심리가 비트코인을 내리고 있다, 리플코인 가격을 내리고 있다라고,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서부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데, 어, 지금 현재 이 연내 십만 달러를 갈 수 있다라는 내용이 바로, 어, 비트코인이 일억 달러까지도 업비트 기준으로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단기간에, 어, 플러스 한 오십 퍼센트까지 반등해 줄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혼자 선택을 못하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어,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통방, 어, 참여하실 분들은 바로바로 일 번이라고 아랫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코인 일 타님 처음에는 못 믿었는데 이 주 정도 지나니 수익이 쌓여요. 너무 감사합니다. 반찬 좀 보내드릴게요. 라고 어머님께서 좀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 또 이제 손자를 안고 찍어주신 분들 이런 사진을 보면은 또 굉장히 또 기분이 좋고, 어, 구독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좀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한 칠십이만 원 정도 한 일주에서 한 이 주 정도 보유를 하였을 때, 최근에 시장이 너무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어, 일주에서 한 이 주 정도 보유를 하였을 때 한 칠십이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나이 칠십 드신 어머님도 하고 계십니다. 무료로 정보를 제공을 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어, 구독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원금 회복이 거의 다 온 그런, 어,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굉장히 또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좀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한 달, 두 달 있다 보니까, 어, 이제 모든 회원들이 이제는 뭐 가족이 되었습니다. 사실. 어, 한 달, 두 달 매일 인사하고 수익 드리고 그리고 시황에 대한 브리핑도 보내드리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코린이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내가 코인을 시작을 했는데 얼마 되지 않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편하게 아랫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바로바로, 어, 소통방 링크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또 금액이 커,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부담이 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단돈 십만 원만 있다라고 한다면, 단돈 오십만 원만 있다라고 한다라고 한다면 그냥 여러분 편하게 어, 무료방, 어, 무료방입니다, 여러분. 어, 무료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는 법에 대해서 이제 하락장일 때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서 제가 어 지금 현재 전자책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이제 불장이 오게 되면 이제부터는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매일매일 교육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이 피디에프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피디에프 파일. 그래서 어 구독 눌러주시고 시크릿 정보 공유방 들어오시면은 어 피디에프 파일 제가 한 삼십만 원 정도 상당이 되는 어 그런 종목들 그리고 그런 자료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어 혼자 불장이 오게 되면 매일 오에서 십 퍼센트 먹으려고 하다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로 손절 친 적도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불장이 오게 되면 여러분들 플러스 오십 퍼센트, 플러스 백 퍼센트까지 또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많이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좀 어, 문자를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목표가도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편하게 매수 매도가 가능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일단 소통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아랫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지금 이제 직장 다니시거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 번, 어, 이 번이라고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매일매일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카이버 네트워크도 이렇게 매수를 해가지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카, 어, 마스크 네트워크에 대해서 좀 가지고 왔는데, 저는 여기 시점을 돌파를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어, 저점이, 저점이 어, 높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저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이 계속적으로 어, 매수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고점 돌파만 어, 하게 되면은 어, 충분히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중장기 목표가 좀 필요하시는 분들은 아랫번호로 마스크라고만 어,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마스크 네트워크에 대한 대응 자료 가지고 왔고요. 어, 이십 대부터 팔십 대 드신 어르신들 분들까지도 편하게 매수할 수 있도록 코인 주식 총수 대비 유통 물량 계산을 해서 얼마 얼마 원 저점이라고 제가 적어놨어요, 여러분들. 여기서만 여러분들 매수만 해주시면 되겠고, 얼마 얼마 원 고점까지 끌고 가실 수 있도록 기간 설정, 그리고 재료 설정, 그리고 일론 머스크 관련한 어, 내용 보도, 내, 보요, 보도들 정리를 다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어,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문자, 어, 문자나 지금 현재 소통방을 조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하루에 딱 한 종목 무료 추천을 해드리겠고요. 한 종목 매일 받아가셔서 매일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단타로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구독 눌러주시게 되시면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고 일체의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타픽 채널을 걸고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 채널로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최근에 어, 많은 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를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일월 십구일 아랫번호로 칠칠이라고만 연락을 주시게 되시면, 칠칠이라고만 연락을 주시면, 어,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도지코인 일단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매수 이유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좀 쉽게, 코린이 분들도 내가 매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좀 알려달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근처 매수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백만 원, 아, 백 원에 매수를 한다라고 한다면 구십칠 원이나 백삼 원이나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목표가는 십 퍼센트 이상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백 원에서만 매수를 해도 백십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백 원 근처에서만 여러분들이 조금 매수만 해주시게 되시면 조금 잃지 않는 그런 매매를 여러분들께 조금 해드리고 있고요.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맥도날드 결제 허용에 따라서 팔 퍼센트가 급등을 하였는데, 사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부터 지금 현재 외국계 뉴스에서는 계속적으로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들을 좀 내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영어 논문 관련해서 영어 뉴스까지 지금 현재 씨엔엔 그리고 야후에서 나오는 뉴스까지도 제가 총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나왔을 때 좀 더 우리가 빠르게 좀 진입을 해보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 뉴스를 보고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 매수할 수 있도록 요렇게 도움을 드렸고요. 어, 지금 거의 뭐 한 백이십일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달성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좀 받아보실 분들은 편하게, 어, 들어오셔가지고 아랫번호로 칠칠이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어, 칠칠이라고만 연락을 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걸 드리냐? 어, 하루에 오전 오후입니다. 오전 오후. 오전 오후에 이 브리핑을 좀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시황을 먼저 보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황도 모르고 금리도 모르고 환율도 모르고 물가도 모르는데 우리가 그냥 대충적으로 매수를 하게 되면 지수가 계속적으로 하락하게 되면 손을 쓸 수가 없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시황 보는 법 좀 배우고 싶습니다. 배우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요렇게 매일매일 하루에 한 이십 줄에서 한 삼십 줄 정도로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진짜 여러분들의 마음만 먹으면은 우리가 코인 시장에서 조금 이길 수 있는 방법, 수익이 좀 꾸준하게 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제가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전장에서는 단기 저점 찍고 재차 끌어올리는 상황으로 한 기세를 바탕으로 지표 발표와 더불어 단기 고점 돌파 시 요렇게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요런 거를 이제 한 한 달 정도만 좀 따라가 보시면서 카톡방 들어오셔서 어, 지금 뭐 소통은 하시고 있지만 한 달 정도 요렇게 시황 보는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에 대한 실력이 크게 어, 좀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이 일정이 있으면 일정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어, 지수가 상승을 할지 내려갈지 두 가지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도 오전 오후 브리핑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시황에 대한 공부법을 먼저 우리가 전체적으로 시황을 먼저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어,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공을 해요. 어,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 매수가 삼백육십오 원 근처 매수, 목표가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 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셔가지고 미쳤다, 죽어보자, 너무 좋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문자를 남겨주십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여기서 이제 세럼 코인을 매수해서 단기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거죠. 어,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일월 이일 날 어느 정도 바닥이 잡혔을 때 여러분들 일 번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일 번이라고 남겨주신 분들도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라고 해서 이 솔라나 코인을 제가 또 매수를 시켰어요. 솔라나 코인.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백이, 만 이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는데 이게 지금 현재 삼만 이천 원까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주일 만에 어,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런 내용들 계속적으로 문자도 보내드리고 카톡방에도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크게 수익이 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그리고 이제 십이월 오일 날 매수가 엑신 인피니티 매수 시켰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감사합니다. 매일 십 퍼센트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무료방은 처음입니다. 무료방 처음이죠. 정말로 무료방입니다, 여러분. 절대 일제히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역시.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어, 엑신 인피니티 같은 경우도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를 해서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플러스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
어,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구독 눌러주시게 되시면 일 년 기념 이벤트로 인해서 여러분들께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 시장 지수가 폭락할 때 급등하는 코인 오, 비트코인 반감기에 따른 전망, 볼린저 밴드 삼십 분봉 매매 기법, 요런 것들 다 피디에프로 여러분들께 어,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수익 내보실 분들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코인 일타픽 티비에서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